다른 차들에게, 뒤에 따라오는 차들한테 돌이 좀 돌방을 덜 튀게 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. 안녕하세요, junbokTV입니다. 아, 요 근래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좀 찍는데 그동안 개인적으로 멘탈이 좀 바삭바삭해질 일이 있어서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. 멘탈도 좀 잡고 새로운 기분으로 제가 다이를 하는 일명 아재 다이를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. 어, 별건 아니고 보통 우리나라 대부분의 차들이 mudguard라 그러죠. 여기 머드가드 흙받이 부분이 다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. 요 삭제된 부분을 수출형 차들은 있고, 그리고 일부 차종 중에 새로 구입을 할 수 있는 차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복원 다시 좀 넣어가지고 차에도 좀 흙도 안 튀고 내 차에도 오염도도 좀 덜해지는 그런 간단한 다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어, 필요한 공구는 별건 없고요. 이 주먹 렌치하고 이 소켓, 라쳇 드라이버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소켓 요거 하고, 어, 일단 제품은 어, 이게 앞바퀴, 뒷바퀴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게 얼마냐면 어, 배송비 포함해서 삼만 천 원 정도. 앞바퀴, 뒷바퀴용만 이렇게 나눠져서 드라이버, 약간 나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차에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요 나사를 가지고, 이게 전에도 글로스터에 한번 하려고 했는데 그 고무 재질, 우레탄 재질로 된 렐리아머 거 같은 경우에 대략 우리나라에서 팔던 게 이십만 원 초반인가? 십만 원 후반인가 아마 그랬을 거고, 그 N 마크가 들어간 스위스 법인에서 나왔던 게 근 이십만 원이 넘게 판매가 됐었습니다. 근데 이 제품은 물론 그 퀄리티나 그런 거에선 떨어지지만 아무래도 이 가격 면에서 봤을 때 가성비가 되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이걸 보면 이 앞 밑에 그 물 빠져나갈 수 있는 배수구 홈이 이렇게 있어서 그 혹시라도 안쪽으로 물이 타고 내려가서 이 밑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세 개의 홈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.
못 쓰는 걸레로 여기는 한 번에 살살살살 좀 닦아주고, 이거 자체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좀 다시 빼기에는 좀 귀찮은 부분이 생기니까 이거는 빼기 붙이기 전에 살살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살살 닦아준 다음에 요 스퀘 라쳇으로 낀 다음에 이 세월이 이게 또 있어서 여기 홈에 나사홈에 이물질이 좀 껴 있으니까 이거 살짝 빼주고 하면 손쉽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 그 앞바퀴 같은 경우에는 주먹 드라이버만 있어도 좀 가능할 건데, 이걸 빼다 보면 그 주먹 드라이버가 뒷바퀴는 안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앞바퀴는 핸들을 틀어주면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는데 얘는 그런 여유가 없어서 이건 꼭 주먹 드라이버보다는, 아니면 주먹 드라이버가 좀 얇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사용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안쪽에 보시면은 하나 더 있는 거, 제일 안쪽에 이 홈이 저 제일 안으로 들어가니까 거기 이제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그거 감안해서, 자, 이렇게 세 개의 나사를 뺐으면 여기다 한번 핏을 딱 잘 보면 크게 이질감 없이 잘 맞습니다. 그리고 프론트는 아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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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의 홈이 있었는데 리어는 밑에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있으니까 그 자리에다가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꽉 조여주고 상태 확인하고, 그러면 운전석 쪽은 이렇게 마무리가. 아, 오늘 가볍게 이렇게 앞뒤로 차체 네 개 머드가드 장착을 해봤는데, 그 다이라는 게 그 종이도 아끼면서 그 차를 만지는 애정도를 좀 높이는 그런 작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래서 재밌는 남자의 어떤 취미 생활로서 그 콘텐츠는 앞으로도 좀 쭉 이어나갈 예정이고요. 그 이거는 이제 소소하게 가성비 템으로 삼만 원 정도에 빌릴 수 있는 행복, 차체 오염도를 아무래도 요즘에 험로 주행이 많지는 않지만 그 이물질이 튀어오른다거나 아니면 혹시나 이제 다른 차들에게 뒤에 따라오는 차들한테 돌이 좀 돌방을 덜 튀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이렇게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. 그 종종 할 거니까요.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